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품 하나 리뷰할 겁니다. 이게 삼성 T7 SSD 1TB 짜리입니다. 굉장히 용량이 크죠? 파란색, 빨간색, 그리고 검정색이 있던데 제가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 게 한 개 있어서 파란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좀 색으로 좀 구분이 좀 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크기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물을 보시는 편이 훨씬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. 먼저 <laughs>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뜯죠? 밑에서부터 뜯는 게 맞겠죠? 자, 전송 속도가 정말 빨라서 제가 지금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 500기가는 너무 작더라고요. 박스가 뭐죠? 이게 지금 뭐지? 일단 이건 먼저 뜯어볼게요. 케이블이 들어있네요. 그리고 설명서. 이게 좋은 게 케이블을 두 가지를 줍니다. USB-A와 C 타입. 이거는 C2C. 이 두 가지를 모두 주고, 길이는 약 한 요 정도? 길이 한 이 정도? 꽤 모자라진 않아요. 좋은 길이를 가지고 있고, 아마 계속해서 안 빠졌던 요게 SSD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빼죠? 아! 오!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엄청 가벼워요. 이 제품이. 특징이 정말 가벼웠습니다. 여기 뭐 적혀 있고, 이렇게 케이블을 꼽는 것이 있습니다. 지금 이상하게 꼽은 것 같은데? 그래요. 여기 이게 이제 불이 들어오면은 정상 작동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정말 이제 가벼운데, 제가 같이 이게 사은품으로 준 케이스도 한번 뜯어볼게요. 하드 케이스인데, 케이스도 줄 줄 몰랐는데 저번에 500기가 제품을 구입했을 때는 케이스가 없었거든요. 왜 안 열리? 이렇게 막아놨구나. 테이프로. 자. 색상이 이탈리아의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인 누군가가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.
사실 파란색 보니까 이게 좀 별로거든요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빨간 색깔 하나 보여드릴게요. 빨간색. 이거 되게 이쁘지 않아요? 색이? 여기 태극기 이렇게. <laughs> 이건 되게 이쁜데 파란색은 제가 원하는 그런 색감은 아닙니다. 제가 BMW의 파란색을 진짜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그걸 지금 살 수는 없으니까. 마감이 조금 안쪽 보진 않으니까. 역시 차이나인가? 차이나는 품질. 한번 연결해보죠. 아, 이렇게 삼성 로고가 나오게. 오! 오, 이뻐요. 그냥 둘 다 그냥 빨간색 살걸. 이거 어차피 케이스 끼우면 똑같은 건데. 아니, 이건 케이스가 그냥 파란색보다 케이스가 훨씬 좋습니다. 이게 또 사실 기스가 정말 잘 날 것 같은 그런 재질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까지 기스가 나진 않았는데 불안했던 건 사실입니다만 이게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개봉해볼 게 파우치는 대략 6,000원인가? 주고 구매를 따로 해야 하는 겁니다. 이거는 하나 더 개봉을 해볼게요. 여기 제가 쓰고 있는 건데 포터블 SSD. 이게 딱 공간이 SSD를 넣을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케이블을 넣으면 되는데 케이블 두 개를 다 넣어도 돼요. 되는데 좀 빡빡해요. 이렇게 케이블, 이거 빼고 넣죠. 이게 두 개 다 필요한 순간이 생기거든요. 반대로 이거는 약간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될까? 정리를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옆구로 좀 넣어서 엄청 빵빵합니다 지금. 예, 굉장히 좀 빵빵한데 잘 들어가요. 케이스를 끼워서 그런 것 같고, 이거는 솔직히 귀찮아가지고 하나는 이런 식으로 넣습니다. 이것도 특정 부분, 보면은 한쪽 부분이 굉장히 움푹 튀어나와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케이블 때문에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 게, 이걸 케이블 두 개를 넣을 거 생각하고 조금만 더 두껍게 공간 확보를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마감도 조금 별로고, 없는 것보다는 나은데 좀 비싸요. 6,000원 대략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6,000원, 두 개 6,000원이었나? 이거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한 1,000원에 판매해야 할 그런 품질인 것 같은데 그래도 있는 게 나아요. <laughs> 이런 거 따로 구입을 하려고 하면은 뭐라고 검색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다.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 맥북에 연결해가지고 파일 전송 속도가 파일 전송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동을 한번 해볼 건데 이 파일을 정보 가져오게 해볼게요. 용량이 지금 15기가로 되어 있습니다. 15.3.3기가. 이게 한번 바로 전송을 해보겠습니다. 1분 미만 이렇게 뜨는데 지금 15기가짜리입니다. 15기가. 네, 대략 20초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. 20초 정도. 네, 정말 빠릅니다. 네, 정말 빨라요. 정말 빠르게 전송이 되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그 삼성 SSD T7에 대해서 리뷰를 했고요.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